오래간만에
뜰채, 뜰채 있을 것 같은데? 오, 지금 많이 풀어놨어요? 다랑어, 다랑어? 너무 잠그면 안 돼, 너무 잠그면 안 돼. 빠져요. 방어? 왠지 방어일 것 같아. 어, 어, 좋아, 좋아. 와, 좋아! <laughs> 라인, 라인 없겠다. 가만, 계속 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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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. 계속 가만, 가만. 형, 형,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계속 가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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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서. 어, 어, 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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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가만, 계속. 어, 자! 다라, 나 살짝 다랑어 본 것 같은데? 잘못 봤나?
잘하는 거 같아.
맞아, 다랑어 같은데? 놓치면 안 돼, 놓치면 안 돼요! 놓치면 안 돼! 방어인가?
어우,
방어, 방어? 방어? 방어다, 방어, 방어. 야, 아니, 이게 이렇게 산다고? <laughs> 아이, 야,
내가 아까 작년에도 얘기했지. 풍어 낚시에서 이거
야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형 왼쪽으로 랜딩 해주셔야 됩니다. 어, 바로 앞에, 바로, 사장님 바로 앞에, 앞에. <laughs> 야, 이게 뭔 일이야? 철호 형이 어복이 있었네. <laughs> 형 일로 오세요. 이쪽으로. 여기서 하세요, 형님. 야, 진짜 뭔가 오늘 될 것 같더라. <laughs> 어, 되게 순순히 따라오네요, 뭐. 글로하게 형님 랜딩?
아니 사이즈가 왜?
된다고요? 어, 거의 다 왔다. 어, 다랑어 맞아. 오, 좋아, 좋아.
물 받아서 안 보여요, 형님. 저. 왼쪽 돼요, 형? 이쪽에서는. 왼쪽? 왼쪽? 오케이, 굴러간다. 아, 다랑아 착하네. <laughs> 보인다. 야, 야, 이야! 아, 형, 어?
찍었어. 고기 대가리 찍었어.
우와, 뭐야, 방금 뭐예요? 방금 뭐야? 방금 뭐야? 방금 뭐야? 야! 다랑어, 다랑어.
다랑어야, 다랑어.
전부 다 다랑어. 비켜! 형, 머리 한 번 더 찍어드리겠습니다. 형, 머리, 머리! 참치 머리 한 번 더! 좋아. 아, 어, 그, 그. 라인 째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 어, 올라가시면 됩니다. 자, 다랑어 지금 첫 수시죠? 야, 첫 히트! <laughs> 와, 이건 진짜 아까보다 더 많이 째지 않았어요, 이거 지금?
따로 오는 거 봤잖아.
와. 형, 거기 그냥 바로 내리자마자 바로 올랐죠, 형님?
어.
와. 와, 대박.
머리 찍지 마, 뜰채로.
저는 처음 듣는 말씀이십니다, 형님. <laughs> 이야, 참치가 배를 방향 바꾸고 있습니다, 형님. 이야, 대박. 와, 배 옆에서 이렇게 막힐 줄이야. 아, 이게 지금 카메라 역광이라서 철호 형이 잡으신지 일상 형이 잡으신지 모르겠습니다, 이거. 편집 잘해보겠습니다, 형님. <laughs> 어, 오른쪽 가시면 안 됩니다, 형님. <laughs>
왜 한 번 또
빨리 잡아내야지 뭐 낚시를 못하겠네.
<laughs> 아, 눈이 부셔서 큰일 났네. 고기가 안 보일 것 같습니다, 형님. 드롭봉 가, 가능하십니까, 형님?
네.
안전하게. <laughs> 예.
대가리 딱 공기 먹으면 돼.
오, 사이즈 괜찮다. 빵 좋다, 빵. 와, 이거 딱 들어갈 느낌이 또 짜고 할 것 같더라.
그렇지.
형님. 자, 어, 줄 풀어주세요, 형님. 어, 어, 어. 됐습니다. 어, 완벽해. 와, 사람 아니에요? 사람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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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야! 야, 이야. 뜰채를 일단 밑에 놔겠습니다, 형님. 어, 거의 다 왔다. 이야, 오, 오. 야, 대멸치 뱉는 거 봐.
어,
와, 멸치. 저 어린가? 저 어리 아니, 야, 저 어리 먹고 있구나, 지금.
저거리다, 저거리, 저거리, 저거리. 저거리 달까?
<laughs>
와, 저쪽 봐.
와, 와, 갈 수가 없어요.
대박이다.
선수.
빨리 안 잡나?
<laughs>
빨리 안 잡냐고.
야, 오늘, 오늘 저밖에 안 나왔는데, 바다. <laughs> 이야, 일상이 형! 잘 맞죠? 역시! 역시 낚시는 성훈호! <laughs> 오늘에서 확실해졌습니다. 정말 잘 맞습니다, 형님.
온다 온다 저쪽으로 온다. 와.
자, 앞에 온다!
아우 씨, 고기도 먹어 쳐들어가네.
어, 어디 갔어? 안 보여요, 형님. 어. 완벽합니다, 형님. 이야.
뜰채, 뜰채. 바로 다 왔어요, 형님? 오, 오, 오이구야. 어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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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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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이야, 이야, 어마어마하다.
여기 있어? 그럼 잘 맞추면 안 되는데.
깨져? 안 째면 방어. 자, 형 오른쪽으로 하겠습니다. 방어는 오른쪽으로 됩니다. 바닥 아니죠? <laughs> 안 보입니다, 형님, 아직. 어이. 어. 다, 오, 방어 괜찮아. 자. 아, 놓, 놓쳤어요. 아, 예. <laughs> 아, 말이 형님, 화나왔어요, 형님. <laughs>
아, 드디어.
좋아요. 어!
바닥은 아니고.
좋아, 좋아.
당긴 거에 바닥은,
<laughs> 바닥에서 먹었어요? 아, 좋아, 좋아.
네, 바닥, 아니, 아니, 바닥도 제대로 안 찍기 전에 먹은 거.
음, 내려가면서 풀링을 먹었네, 그냥.
뭔가 살짝 좀 빠르게 풀린다 싶어서 못 봤더니.
아, 아, 먹고, 풀, 어?
아니, 아니.
어, <laughs> 놀래라.
이거 일부러 저런.
<laughs> 후킹 계속 들어갔죠?
네.
빠지면 안 돼요, 후킹.
네. 와, 이긴 해봐.
아, 좋아, 좋아.
아, 오, 또,
좋아, 좋아.
오, 예, 참.
야, 라인이 엄청 많이 풀렸었구나. 처음에 라인 많이 풀려나갔어요?
네, 막, 아니, 막 집은 안 나오고 조금씩 조금씩.
막, 막 째고 나갔어요? 아, 그럼 바, 일단 그럼 방어.
네. 어, 뭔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, 원래 같았으면 바닥 찍었을 텐데.
어, 어, 로드 낮아, 낮아지면 안 돼요. 들고 계세요, 네.
아이,
<laughs> 일로, 일로 와, 일로.
다 왔, 다 왔나?
어, 거의 다 온 것 같은데? 와, 많이 쬐네. 많이 쬐는데?
어, 또, 또, 또.
대박 나가는데
엄청 쬐었네.
팔십 원
야, 많이 쬐었네.
어.
어? 맞았다. 맞죠? 방어예요, 다랑어요?
다르고, 다르고.
다랑어? 막 쬐고 나갔어요?
방어 안 잡아.
<laughs> 아니, 아까, 아까 방어 났다면서요?
방어도 났다며.
아니, 한번 잡아.
<laughs> 형, 왼쪽으로 오셔야 됩니다. 왼쪽으로. 야, 역시 제가 쇼크를 하나 잘, 어! 야, 형. 야. 드레 너무 잠근 거 아닙니까? 형님? 방금 너무 지 앞에서 그런 것 같은데? 바늘 부러진 거 아닙니까, 혹시? 느낌이, 느낌이 쎄한데?
다 왔어.
막, 발 터졌네.
아니야, 이거. 아니야, 아니야.
어시 나갔잖아, 어시. 위에, 아, 원래 없었어요? 아. 어, 좋아요. 그 정도 괜찮아. 좋아! 이번에 확실히 들어갔어. 로드 딱 모양새가 안 빠질 것 같아. 속도도 괜찮아, 좋아. 릴링 계속 그렇게 해요.
이거에 떨어지면.
아, 절대 안 돼, 절대 안 되지. 나, 너로 놔두지면 안 돼, 놔두지면 안 돼, 놔두지면 안 돼. 릴링, 릴링. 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. 우럭이잖아. 우럭, 우럭, 우럭. <laughs>
우럭이야?
야, 저희 포인트가 또 진짜 어마어마하네요, 형님.
아, 내가 낚시 잘하는 건 아니지. 없어요.
이야, 우럭, 우럭.
땜인가?
일체를 잘해보겠습니다, 형님. <laughs>
어, 시퍼런해 나는 뭐?
철우 형 이제 제 어, 어탐기를 아직 안 믿으셔가지고
아니, 뭐, 오늘 누나 누나인데.
그래도 여기, 여기에서 우럭 처음 잡았어.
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네가 정리해. 나, 나 거기.
어, 차가. 어, 차가. 어, 차가. 재밌지?
야, 나
와, 왜 이렇게 많아?
형, 저기 배 앞에 지금 불이 있어요.